이번 시간은 골조 산출에서 정방형이 아닌 면적을 불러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캐드 버전이 선택되어 있지 않다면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사용하는 캐드 버전을 선택합니다. 알씨 캐드 산출을 클릭합니다. 캐드 준비를 클릭한 다음 원하는 도면을 엽니다. 산출할 부분의 범위를 설정하고 면적 측정을 눌러 모양을 따라 라인을 그려줍니다. 마지막 부분은 C를 누른 후 스페이스 키를 누르거나 시작점을 클릭해줍니다. 집계 계산을 누르면 면적 측정으로 작업해놓은 면적이 측정되어 계산이 됩니다. 산식란에 면적을 더블 클릭하여 면적 X, Y를 선택합니다. 산식이 장단변으로 나눠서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은 면적을 알고 계신다면 면적란에 바로 입력을 하셔도 장변, 단변으로 나눠서 수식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